오늘은 우돈타니에 있는 미슐랭 가게에서 한번 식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길거리 식당으로 저렴하게 식사를 해봤는데 이번에는 푸짐한 레스토랑에서 한번 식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슐랭, 그 메이야라고 마이야라고 하는 곳인데, 여기 이제 10시부터 10시까지 운영을 한다고 하네요. 여기 자동문이야. สวัสดีค่ะ. One person? 2층에도 이렇게 돼 있나 봐요. 이렇게. 여기 2층에도 이렇게 위치돼 있고 깔끔하게 돼 있는데 안쪽에 앉으면 되는 거. 여기 앉으면 되나? 2층에도 자리가 있어가지고, 오, 여기 위에도 자리가 있나 봐요. 이렇게 안쪽에 이제 에어컨이 시원한 바람이 나와가지고 창밖 보면서 식사를 할 수 있습니다. 여기 벨도 있고, 여기 벨에 이렇게 여러 가지 있네. 콜도 있고 캔슬까지 할 수 있도록. 메뉴를 한번 볼까요, 그러면? 여기 시그니처 메뉴하고, 여기 미슐랭 24년까지 돼 있다고 했는데 여기 23년까지 표시가 안 돼 있네. 여기 인기 메뉴라고 스프링 롤이라네. 식사도 있고 거의 한 300바트, 한 100바트에서 한 300바트 사이에서 식사가 이루어져 있는 것 같아요. 오, 이렇게. 이것도 먹음직스럽다. 오, 메뉴가 다양하네요. 생선 같은 것도 있고, 가족 단위로 와서 먹어도 되고 혼자 와서 먹기도 괜찮은 것 같아요. 이렇게 오믈렛 메뉴도 있고 하니까 다양한 스프 메뉴도 있고. 근데 가격이 우리 맨날 길거리 음식만 보다가 이런 거 보니까 좀 다르죠, 확실히. 샐러드 메뉴하고 이렇게 스테이크 메뉴도 이렇게 있나 봐요. 이렇게 스프도 있고. 마음의 준비가 아직 안 돼 있어요. 이거 분명히 시그니처 메뉴도 있고 했는데 여기 보니까 프라이드 라이스도 있고, 요거는 일반적으로 이제 밖에서 먹을 수 있는 거니까 일단 메뉴를 한번 쭉 다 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확실히 먹음직스럽게 잘 해놓은 것 같아요. 여기 보니까 이제 아무래도 고급 레스토랑식으로 돼 있기 때문에 비건 메뉴가 있네요. 이거 채식주의자들 과일이나 이렇게 비건 같은 거 이렇게 먹어도 될 것 같아요.
디저트도 있고 음료수도 있고, 음료수는 보통 한 70바트 정도 하는 거 보니까 보통 커피숍에서 마는 거랑 똑같은 것 같아요. 이렇게 메뉴가 있습니다. 이걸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걸로 보네. หนึ่งครับ. 이제 바쁘시네요. 아니, 능?
ค่ะ
아니, ภาษาไทยเรียกว่า
ห่อหมกทะเลมะพร้าวอ่อน
ห่อหมก <laughs> One more time.
ทะเล ห่อหมกทะเลมะพร้าวอ่อนค่ะ
ขอบคุณครับ 음식이 나왔습니다. 이야, 뚜껑 이렇게 코코넛 보통 이제 주스 먹고 여기 이렇게 파먹는 건 기억이 나는데, 이야, 안에가 굉장히 푸짐하게 생겼어요. 야, 위생적으로 이렇게 또 안에 스푼하고 포크가 여기 앞접시도 따로 하나 줘가지고 이렇게 사용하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한번 먹어볼까요? 안에 어떤 내용이 있는지. 안에 일단 이거 코코넛인가 보다. 야, 여기 안에 하나씩 골라 먹는 재미예요. 지금 새우 김이 뭐랄까 방금 요리해가지고 굉장히 맛있어요. 코코넛으로 여러 개 해서 이제 좀 달콤한 맛이 있어요. 갖고 나쁘지 않아요. 아, 어묵도 들어있고. 야, 이게 안에서 계속 하나씩 하나씩 나오네, 이렇게. 이렇게 야채도 들어있어가지고 하나하나 계속 나와요. 오. 야, 이 안에 이제 해산물이 다양하게 들어있는데, 이제 방금 오징어도 들어있고, 이제 문어도 들어있고, 이거 조개도 들어있네. 짠. 조개는 이렇게 해가지고, 야, 너무 치고.
이야, 와, 살도 도톰하네. 이야, 푸짐해. 보통 여기다가 이제 식사를 여러 가지 추가해가지고 아주 반찬으로 먹는 건데, 지금 이거 1인 혼자 와서 먹기에는 이걸로 밥 충분한 것 같아요. 그냥 이제 먹는 재미도 있고, 이제 그릇이 이것도 오징어 듬뿍 들어있네 그냥. 맨날 코코넛에다가 이제 코코넛 음료만 먹다가 여기 이제 그릇으로 요리해 먹으니까 그것도 또 특별하네요. 이건 홍합이다. 이건 좀 작은 거네. 여기가 이제 미슐랭으로 선정되어 있는 식당이 있고, 여기 지역민 로컬 현지인들한테 굉장히 인기가 많은 곳이에요. 근데 우리나라처럼 이렇게 점심시간하고 약간 늦게 왔기 때문에 그렇게 혼잡하진 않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가격이 있다 보니까 그렇게 사람들이 많이 오긴 오는데 꽉 차진 않아요. 그래서 자리 한두 군데는 있기 때문에 오면 바로 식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야, 이거 먹으면서 이제 다음에는 뭐가 나올까 이제 지금 한 네다섯 가지 해산물 다 들으신 것 같아요. 이렇게 어묵 완자 같은 것도 하나씩 들어있고. 근데 보통 이제 태국에서 음식 먹으면 뜨거운 음식은 먹으면 좀 부담스러운데 여기 실내다 보니까 시원하게 뜨거운 음식을 즐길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야, 어이구. 개인적으로 이제 술안주로 먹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조금 얼큰한 맛도 있고, 이거 국물이 또 안에가 이게 여기 집은 생선살도 많이 들어있어요. 이렇게. 야채 같은 것도 들어있고. 근데 혼자 먹기는 딱 적당한 것 같아요. 식사로 배 고픈 사람들은 여기다 식사 하나 더 추가해야 될 것 같은데, 그렇게 많이 안 드시는 분들은 이걸로도 한 끼 식사 충분한 것 같습니다. 안에는 야채도 또 나오네. 진짜 푸짐한 것 같아요. 푸짐하게 들어있어요. 좀 매콤하고 칼칼해가지고 밥 있으면 좀 좋긴 좋을 것 같은데 굳이 메뉴 하나 더 시킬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배가 불러가지고. 여기 보면 생선살을 확인할 수는 없는데 여기 녹아서 그런 것 같아요. 덩어리진 건 그렇게 많이 안 보이고. 이거 해서 끓였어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그냥 우리 보면 이런 거 보면 어떻게 보면 뭐라 그래야 되지? 우리 그거 돌솥밥, 여기는 코코넛밥. <laughs> 아, 코코넛 솥밥이구나.
영양까지 듬뿍 먹었습니다. 이게 뭐 해장한 느낌? <laughs> 먹은 게 여기 코코넛 해갖고 먹은 거고, 이거 후식으로 골든 아이스크림 시켰습니다. 이제 안에는 여러 가지 선택할 수 있는데 아무래도 후식이다 보니까 커피로 정했습니다. 으로는 이렇게 프라이드 아이스크림을 시켰습니다. 오, 그냥 아이스크림하고 뭐 프라이드 튀긴 아이스크림 있다고 해서 한번 골라봤네요. 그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에 자, 그냥 튀김옷을 입은 아이스크림이었네요. 이거 <laughs> 뭔가 생각했던 거하고는 좀 다른 것 같아요. 여기 밑에 보니까 파인애플이 깔려있네요. 이게 또 이렇게 조금 특별한 후식이긴 맞는 것 같아요. 역시 후식으로는 커피를 먹어줘야 되는 것 같아요. <laughs> 답이었습니다. 이렇게 매콤한 음식 먹고 나서 이렇게 시원한 아이스크림 먹으니까 야, 뭔가 하루 끼 든든하게 먹은 것 같네요. 이번에는 이렇게 좋은 레스토랑에 와서 이렇게 식사를 한번 해봤고요. 이제 다음에는 또 다른 음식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다 먹었으니까 일단 계산을 해야 되죠. 다른 데는 이제 나가면서 계산하는데 여기 보면 누르는 게 있어요. 이렇게 pay. 계산할, 이 스캔. 스캔. 마스칸. <laughs> 여기 아까 전에 음식 먹은 게 245바트, 그리고 아이스크림 먹은 게 75바트 해가지고 총 320바트 나왔습니다. 조용하고 시원한 분위기에서 이제 식사를 하고 커피카, 여기서 아이스크림 다 해주나고 이렇게 식사도 하고 아이스크림까지 먹고 간단하게 계산까지 하면 이렇게 다 인사를 해주세요. ขอบคุณค่ะ.
또 밖에는 찐했죠. 그래갖고 이렇게 식사를 하고 나서 이렇게 나오면 오늘 또 특별한 하루를 보낸 듯한 느낌이 듭니다. 여기 주차장이 이렇게 있어 가지고 주차를 해서 바로 들어오면 되고, 이렇게 주차장도 이렇게 은근히 넓습니다. 그러니까 식사를 하고 나와서 이제 뭐 간단하게 산책하고 들어가면 딱인 것 같아요. 오늘은 지난번 이제 10,000원의 행복을 찍는 것과는 좀 다른 느낌. 그때는 이렇게 좀 신경도 많이 쓰고 막 그랬어야 되는데, 지금 뭐 하나 딱 골라서 먹고 이제 나오니까 기분이 좀 남다르다는 느낌, 간단하다는 느낌하고 좀 편안하다는 느낌이 많이 들었어요. 또 뭐라 그러지? 돈을 아껴 쓰는 것과 또 이렇게 좀 flex하는 그런 느낌. 그러니까 확실하게 flex하면 사람이 기분이 좋아지는 게 있나 봐요, 당연히. <laughs>